안녕하세요.
빨래 돌리다 TV를 켜 잠시 멍 때리다 책상에 앉아 책을
언제 그런 정상급 프로듀서님들이랑 만나서
하고 고대하던 저도 너무 기다렸습니다. 나다 준비됐어요?
뭐야 이 트랙은 내
자, 정말 준비됐나요? 이제 진짜 보여줍니다. 빼세요.
되게 후리하다. 좋다.
자, 그 미료 해결하시 보셨어요?
이 노래 이럽니까? 잉여의
나는 아이디어가 너무 재밌어서 재밌게 들었고.
근데 그 외에 이제 랩적인 부분만을 평가를 한다면 많이 아쉬웠어요. 그 리듬을 메이킹하는 방식에 있어서 많이 단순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 부분이 아쉬웠고, 근데 가사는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프로듀서 길!
예.
그래서 자꾸
언프리티인데 네, 저거
아, 우리가 있어서?
또 떨어뜨릴까 봐.
자, 그럼 준비됐으면 DJ 콜 주세요. 프로듀서 길 형님.
네. 지금 이 랩이었으면은
자이언트 핑크는 랩을 제일 잘했죠. 뭔가 주제적으로 뭔가 재밌고 후렴이 뭔가 꽂혔던 육지담이.
이게 무대만 봤을 때는 그냥 재밌어. 근데 이제 우리는 녹음을 해야 되잖아. 이거 기록에 남는 거잖아, 이거.
국내 유일 여자 래퍼 compilation 앨범 언프리티 랩스타 볼륨 3 2번 트랙의 주인공.
아, 제 손은 못 들으셨나요? 아시죠? 네. 발표해 주시죠.
네, 이번 트랙의 주인공, 그 주인공은 바로 육지담 씨입니다. 랩이 제일 발성이 좋았어요. 곡에 뭔가 색감을 제일 잘 부여를 했죠, 그 육지담 씨가.
육지담.
신나게 떠나봐요 매드박.
육지담 madclown이 함께한
빰빰해가 오늘 밤 공개됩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세요.
그러면 졸졸졸.